드레싱이야, 드레싱.
어디에다 드레싱?
그냥 뭐 여기저기 과일도 찍어 먹고 빵에도 발라 먹고.
아,
음? 맛있어.
맛있어? 미라클 모닝을 하려고 했는데 7시에 알람 맞춰놓고 미라클은 실패했습니다. 내일 다시 도전! 맛있게 드세요. 아, 짜증나. 새우튀김만 이렇게 많이 사왔네.
어우 쉬어. 아우 쉬어.
어?
다 식었네.
나도.
새우튀김 사왔는데. 맛있네.
음!
맛있다.
음! 이거 소스 진짜 여기 완전 산다.
그지?
여기 대박이다.
뭔가 몸에 안 좋은데 소영이가 먹고 싶어 하니까 사긴 샀는데, 그래서 일단 5개에 4,000원짜리가 있는 거야, 시장에.
음. 음.
그거 샀거든?
음.
사면서 이제 시장 위로 올라오다가 또 소영이가 5개밖에 안 샀냐고 또 뭐라고 할 것 같은 거야.
왜? 왜 내 눈치 봐요? 나 안 그래.
소영이 먹을 거 좀 예민하잖아. 그래서 또 마침 또 오동통한 새우튀김이 또 있길래 샀지.
아니야. 응.
통닭 산 데 같이 있길래 샀어.
음.
금방 만들어 또.
음.
집에 레몬이랑 오이랑 있으니까 또 만들 수 있어.
진짜? 새우튀김이 딱인데, 이거?
맛있네.
아무리 그래도 제가 홍대 사과라고는 안 해요.
그냥 숭숭하고 먹지 마.
왜?
너무 딱딱해.
맛있는데?
안 먹어봤잖아.
한 입 먹었어. 와, 혈교 덕분에 내가 이런 것도 먹어보고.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응.
겉에는 약간 따끈한데 여기 안에는 아이스크림.
오, 또 맛있겠다.
요.
황치즈 맛이야? 왜?
그거 지금 먹어야 돼.
지금 먹어야 돼?
지금 안에 아직 살짝 살얼음이 있거든?
응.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얼려 먹는 거네, 이거.
가운데가 아이스크림이라서 균형이 딱 맞아. 더 맛있어. 와, 맛있다.
중독될 것 같은데.
하루에 한 개씩만 먹어.
그러게, 차가워.
하루에 한 개 아이스크림이 안 해.
아유, 맛있다. 어떡하지?
겉에는 바삭하네. 와, 맛있네.
쿠키슈 집에 중에서 제일 맛있는데? 그지?
이게 대박이야.
와,
근데 원래 이게 근데 쿠키 맛집이던데? 대표 메뉴가? 쿠키죠.
하나만 먹어볼까?
그럴까?
레몬 얼그레이요?
응.
맛있다.
맛있네. 일반 쿠키슈가 맛있네.
지금 시간은 8시 40분인데 여기 밑에 아랫부분이 또 묵직해졌어요. 매일매일 이 시간에 진통이 있는 걸 보니까 밤에 아마 아기 낳을 때도 밤에 진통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아랫배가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저의 예언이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미라클모닝 오늘도 실패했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제가 제일 여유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편집 하나를 끝냈고, 일단 다른 영양제는 몰라도 저 유산균은 진짜 공복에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임신하고서 제일 걱정했던 게, 응? 제일? 제 자신의 몸 중에서 걱정했던 게 변비예요. 근데 제가 변비 없이 지금 지내고 있거든요. 그 비결이 요 드시모네입니다. 드시모네 4500. 양이 굉장히 많고 좀 맛있어요. 새콤해서 맛있는데 4,500억은 진짜 처음 본 숫자였거든요. 근데 진짜 유산균은 양이 중요한 것 같아요. 뭘 먹던 간에 그냥 유산균 개체가 많은 걸 먹으면은 변비가 있을 수가 없어. 지금은 이제 임신 중이라서 좀 유산균에 투자를 하고 있지만 출산 후에 그냥 먹게 된다면 최대한 많이 때려 넣을 계획입니다. 제가 오늘 먹을 거는 켈로그. 와, 제가 요즘에 변화가 하나 생겼습니다. 뿌리를 까맣게 하고 나니까 감을 때 이게 물이 들어서 밑에 약간 살구빛이었던 제 탈색모가 카키가 된 거예요. 으악. 예쁘지 않은 카키라고 해야 되나? 고민 고민 끝에 색을 입혔습니다. 원래 막 염색하지 말라 하잖아요. 근데 그게 두피에 닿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뿌리 염색 여기까지 했으니까 밑에만 핑크로 했어요. 근데 이게 매니큐어다 보니 색이 원래 기존 제 색깔은 아닌데 이게 좀 빠지면은 좀 다시 그 살구 느낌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해서 그냥 원래 가던 미용실 가서 최대한 밑에 안 닿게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맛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염색을 해서 기분이 아주 많이 상큼해졌고 물론 엄마한테는 많이 혼났습니다. 제가 요즘에 미라클 모닝을 하고 싶어가지고 도전하고 있거든요, 매일매일. 이틀 도전했는데 이틀 다 실패했어요. 쉽지 않아. 아니, 하루가 너무 시간이 짧은 거예요. 나는 할 게 너무 많은데 벌써 31주인 거야. 그래서 이걸 다 하려면 24시간을 다 써도 모자란데 지금 제가 잠을 그렇게 많이 잘 수가 없잖아요. 잠을 막 10시간씩 이렇게 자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미라클 모닝을 해보자. 그래서 7시에 알람 맞춰놓고 자는데 계속 자요. 그래서 10시, 11시에 일어나고 그리고 잠은 또 2시에 잡니다. 이게 뭐야? 그래도 오늘은 그나마 제일 널널한 화요일이니까 시간을 알차게 써보려고 저는 P지만 오늘만큼은 J처럼 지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맛있다.
감사합니다.
이게 단 거 먹을 때는 마카다미아 같이 먹어야 된댔어. 그래야 혈당 조절이 된대. 명심하세요.
네. 이거 맛있는데? 이건 뭐야?
부럽다.
오.
오늘은 31주 차입니다. 숨쉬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계속 답답한데 여기 살이 왜 이렇게 생겼지? 여기 이거 빠질 수 있을까? 아무튼 팔팔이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얼른 준비를 하고 나갔다 와볼게요. 안녕.
이거 그거 뭐지? 오스모.
왜 이렇게 조그매?
뭐? 이게 카메라야, 언니.
편도선염 오고 아니야? 아, 그치, 이러면 안 되지.
그래서 그래도 완전 여름에 낳진 않는다. 여름에 낳으면 되게 고생한다고.
응.
아니 그냥 전반적으로 체력이 너무 딸린대.
한 시간?
얼리던지.
최후의 승자가 되기 위해 3억 대 1이라는 엄청난 경쟁을 뚫어야 하는 거죠.
와, 추진력이 굉장해야겠는데요?
안녕.
오돌토끼 3명의 먹방 쇼.
나 진짜 발불뚝 기술. 나 다 먹어.
맛있어.
괜찮아?
진짜 맛있어.
근데 이제 약간 움직이면 움직인 대로 배가 다 너무 너무 잘 보여.
음. 오, 이제 보여. 발 막.
어, 너무 보여. 그리고 발 같은 거 좀 만져줄 때 있다?
그래, 그렇다 하더라.
이만하게?
음.
이만하게? 어. 되게 신기해.
찍으려고 하면은 얘네가 안 움직인다고.
안 움직여.
맞아?
어. 그리고 카메라 켜면 갑자기 안 움직여.
맞아.
맛있어.
야, 이거 리필도 해서 먹겠다. <laughs> 리필 안 되냐?
응.
여기 아, 좀 쌈 먹으러 와야 되겠다.
그지? 낮에 와야 돼.
너무 맛있다.
여기서부터 이거 먹고 쭉 시장으로 들어가서 2차, 3차 다 있어.
근데 거기 별론데?
<laughs> 여기 시장에 맛있는 거 많아.
음.
애기방에 다 일단 깃대놨어 아니면은
다 여기저기 다 처박아놨어. 그래서 어디를 둘러봐도.
애기 집에 얹혀 사는 거래.
어.
애기가?
<laughs> 응. 다닐 때도 조심조심 애기 깰까봐.
아,
<laughs> 주인님 깨실까봐. 근데 이렇게 진짜 이게 너무 좋아. 나중에 기억해. 이렇게 하는 거 너무 편하다는 걸. 내가 나 이거 갖고 왔어. 이거 먹고.
<laughs> 물 많이 마셔.
<laughs> 야, 너 철분제 더 줘?
아침에 살짝 일어났을 때 띵?
하지, 핑하지.
띵해.
한다니까?
근데
우리한테는 루이보스가 짱 최고지 뭐. 맞아. 짠.
아니, 마 사진 찍게, 그러면.
아, 그래, 그래. 귀엽다, 야.
아,
아이스크림 그렇게 땡겨. 막 속이 막 더워가지고.
어. 자꾸 여름 과일들 되게 먹고 싶어.
너 안 그러냐?
수박.
수박, 참외, 뭐 아오리 사과.
참외는 이제 나오더라.
이거는 먹어.
<laughs> 이거 소영이
내가 좋아하는 간식이야.
이게 뭐야?
그거잖아. 점심.
응.
소연이 선물.
거야.
뭐라고? 이게 뭔데?
코스트코에 파는 시리얼인데 일론 머스크가 이거 환장한대.
어? 어?
<laughs> 일론 머스크가 환장한
일론 머스크?
언니 일론 머스크 좋아해?
시리얼이래. 아니?
아니, <laughs> 지금 금시초문인데?
<laughs> 아니 내가
아, 일론 머스크 태교하라는 건가?
아니
나 여러분들 위해서 선물을 사왔어. 여기다 이거 갖고 가 이거.
어, 진짜?
아, 나 왠지 오늘 보고 언니 못 만날 것 같아서 진짜.
그런가?
이 언니 이제 못 나올 것 같아서.
야, 그런 말 하지 마, 무섭게.
어쨌든 마린보이 컨셉이야.
아, 고마워요.
그 수트야, 수트야, 수트.
야, 딱이다, 너.
아, 영에서 0에서 0에서.
우리 여기 들어가겠지? 너무 귀여워.
귀여워라, 오리잖아. 어, 감사합니다.
엄마, 지금 엄마가 이거 선물 받아야 될 텐데. <laughs> 나는 내가 오히려 차분히 계속 준비를 하고 있지.
응.
이런 맘스 안심 팬티 말고.
어, 나는 이렇게 설레발만 치고.
난 진짜 거의 다 했어. 난 진짜 안심 팬티만 사면 돼.
얘는 안심 팬티만 사면 되고 나는 그거.
안심 팬티. 근데 오로나 어? 세 개. 우리냐? <laughs> 시기가 메인이야. 김.
수영 갑니다.
아우 맛있어.
짠! 맛있다?
아우 맛있어.
<laughs> 오, 오, 맛있겠다.
어디서 갖고?
<laughs>
시장 통닭스, 시장 쑥버무리.
맛있다.
맛있네. 바삭바삭하고.
응.
이것도 많이 올랐어. 15,000원이야.
아, 진짜?
음, 음,
옛날에 8,000원이었는데. 몇 년 전만 해도. 근데 엄청 내가 막 하고 이렇게 될 정도로 하고 나지?
음, 음.
팔팔이가 진짜 많이 움직여. 거의 여기서 같이 수영하는 줄 알았어. 왜냐면 엄청 길게 움직이고
기분 좋은 움직임이었을까?
그랬던 것 같은데?
음.
그러다 마지막에 딸꾹질 하더라고. <laughs>
수영이 몸에 부담 없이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응, 응.
이게 먹고 싶었어? 응.
아침에 먹고 싶었어, 사실. 새벽에. <laughs> 오늘 맛있게 튀겨줬네.
응. 나 이거 처음 먹어본다? 한 번도 안 먹어봤다?
음,
무슨 맛이야? 쑥향이야?
응. 왜 쑥향이 많이 날지 모르지. 음,
맛있네.
쫀득거려.
맛있네.
맛있다.
시루떡 먹고 싶다고 했잖아요.
맛만 보자고.
그래요. 맛만 보세요.
네. 케이크 같다.
그러게. 케이크도
터졌다.
밑에 찢어졌다. 좀 먹을게요.
응. 꼬박이를 했거든. 응. 왜? <laughs>
많이 드세요.
표정 왜 그래?
많이 드세요.
맛있는데?
맛있네.
괜찮은데?
그건 따뜻해야 돼.
오, 예! 노랗네 진짜. 배꼽 같아.
많은 배꼽들이다. 이거 먹어. 제일 안 배꼽 같은 거.
그래. 오, 고맙습니다. 이게 뭔 사과라 그랬지?
몰라요. 선생님이 골라준 거죠.
골드 뭐 아니야?
선생님이 고른 거죠.
청송 뭐. 맛있어?
맛있네.
파인애플 향 나?
약간 상큼한 향이 있어. 맛있네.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안 봐도 아시겠죠? 마더스베이비라는 브랜드 건데 베이비케어를 갔다가 오구가 인스타그램 이벤트를 응모했거든요. 자기 셀카를 올려가지고 브랜드 담당자님께서 남편분이 셀카를 올려주신 게 당첨의 이유다 이러시면서 이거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와! 이게 뭐였지? 수유 쿠션인가? 옹그리 미니솔 같습니다. 젖병이랑 젖꼭지 세척 솔이에요. 일단 경상맘들이 요거만 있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경상맘님들을 믿고 구매해봤습니다. 이름이 뭐였지? 허그박스. 밴드형이 신생아 시기부터 사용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네이처메이드 팬티. 이거는 좀 중형이네. 맥스 드라이도 있어요. 이건 2단계네. 4에서 8kg. 흡수력이 좋은가 봐요. 드라이가 6개가 있고 7개가 있고. 맘스 안심 팬티. 진짜 많은데 잘 쓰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많은 것 같아요. 오가닉 코튼 커버. 이렇게 해서 애기가 좋아하는 걸로 골라서 나중에 정착을 하면 된다고 하네요. 진짜 많이 샀어. 신생아 위생 면봉. 면봉 샀고요. 얘도 면봉이야. 얘는 점착 면봉.
<laughs> 요거 마더케이 요 신생아 손톱 관리 세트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4종 들어있는 거 한번 사봤습니다. 와, 면봉 또 있어. 안전 면봉이라고 합니다. 안전 면봉이고 유두 보호기 있습니다. 유두 보호기. 외출용 변온 젖병 지퍼백입니다. 일회용이라서 어디 나갈 때 쓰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초유 전용 모유 저장팩이래요. 초유는 또 따로 모으는 건가? 그래서 이게 흰색이면 온도가 높다는 표시고 하늘색이면 적정이고 보라색이면 온도가 낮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래프로 표시가 되나 봐요. 가슴팩, 모유수유 티슈. 이렇게 주근으로 계속 닦아줘야 된다더라고요. 니플크림, 구강 티슈. 아가들 입 닦아줘야 된대요. 이제 여기다가 아까 그 변온 저장팩을 이렇게 넣고 이 젖꼭지를 제가 따로 챙겨가서 젖꼭지 이렇게 하면은 밖에서 언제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그런 젖병입니다. 젖꼭지 케이스. 되게 젖꼭지스러운 게 되게 뭐가 많네. 티슈입니다. 건티슈, 수유 패드. 수유 패드 뭐지? 아, 모유 막 이런 거 많이 나올 때 패드 붙이는 건가 보다. 수유 패드고 지퍼백이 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종류 사이즈별로 지퍼백 엑스라지. 사이즈별로 이렇게 4종류가 있습니다. 사운드북을 샀습니다. 아가들이 요거에 아주 난리가 난다 그래가지고 동물 농장이 있고 동물원이 있고요. 한밤중 동물 오케스트라까지 샀어요. 졸리베이비 꼬리책, 정글테일이 있고 숨바꼭질 까꿍 피카부가 있습니다. 애기들이 막 물고 빨고 하는데 얘는 세탁이 가능하다 그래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생아들도 많이 쓴다 그래가지고 일단 팔팔이 재밌게 놀으라고 장난감들을 사봤습니다. 스와들업! 얘도 안 입는 애들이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하나만 샀어요. 이거 라이트로 샀고 사이즈가 아마 S였던 것 같아요. MB 이 사이즈는 너무 작을 것 같아가지고 S 한번 입혀보고 괜찮으면은 M도 살까 생각하고 이니스프리가 새로 리뉴얼 됐다 그래가지고 사실 이거 갖고 싶어서 샀어요. 퍼즐이래요. 초록색 퍼즐. 로고가 바뀌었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이전 이니스프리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오구가 생일 선물 받은 건데 우리 서방님한테 잘 어울려야 될 텐데 말이에요. 너무 잘 어울리겠죠? 엉덩이 이렇게 돼 있답니다. 와인잔이잖아. 짠! 알랑아니에서 욕조를 샀습니다. 욕조 3종 세트인데 얘 이렇게 큰 거 이렇게 큰 욕조 하나랑 그 안에 신생아 눕힐 수 있는 요거 작은 거 얘가 있고 조금 더 크면 이 큰 욕조 안에서 애기가 이거 잡고 앉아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슈너글은 따로 필요하대요. 그래서 슈너글은 친구한테 나눔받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광명 이케아로 가고 있습니다. 서랍장, 수납장을 볼 거고 키즈장? 키즈장도 봐야 되나?
그냥 있으면 보는 거고 그냥.
그리고 돈가스를 먹어야 됩니다.
이케아.
진짜 오랜만이야, 그치?
그니까.
이게 그렇게 애들이 많이 산다는 거야.
오, 좋겠네. 배고 자기가 좋네. 이렇게도 꾸밀 수가 있네.
우와. 이렇게 사고 싶다.
이런 걸로 해도 되겠다, 그치?
아예 그냥 높은 걸로?
그냥 한쪽을 그냥 다 수납으로 그냥 사진도 되고 수납도 되고 좋겠죠, 여기다 놓으면. 아늑하네. 문우시가 귀엽게 생겼다.
아직은 사지 말까?
걔한테도 고를 권한이 있잖아.
그래? 아, 그러네. 오.
가자, 밥 먹으러. 뭐 먹을 거야?
아, 나는 돈까스 먹어야지.
뷔페야 지금 여기.
돈까스가 안 보여.
저 통등지 돈가스 저기 있네.
아, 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집에 갈 뻔했네.
어떡해, 돈까스.
저 베지볼도 하나 주세요. 파스타.
와.
되게 많이 시켰는데, 이거? 이거 트레이 하나 더 필요하겠는데?
오, 스프, 스프.
맛있게 드세요.
엄청 두껍다.
만족스러워. 그때 왕돈가스 왕냉면보다 맛있어.
응?
<laughs> 그지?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는데?
그지? 맛있다. 진짜 맛있어?
감자 진짜 맛있어.
맛있어 보였어, 아까.
진짜 맛있어. 생각보다 좀 수납함이 좀 천천네.
우리가 봤던 게 다네, 그냥.
어떻게 꾸미면 좋겠다 그런 아이디어는 좀 생기더라.
아, 진짜로? 듣던 좀 반가운 소리인데?
돈가스가 진짜 맛있다.
그지? 너무 만족스러워.
형이 어땠어, 이케아?
나 지금 머리가 되게 복잡해졌어.
왜?
<clears throat> 우리 집 어떻게 꾸며야 될지 되게 막막해졌어.
왜 막막해지지?
할 게 많아서. 수납 같은 것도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많이 얻으니까 아, 우리 집 고칠 게 참 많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이제 우리가 포기해야 될 게 정말 많아지겠구나.
컴퓨터를 밖으로 빼는 게 진짜 큰 폭이지. 아,
아, 들어갈 수납함도 인터넷에서 사면 될 것 같아.
어떡하냐.
장은 생기서
보니까 뭔가 명확해졌죠?
응, 이케아에서 살 건 없는 것 같아.
그치?
<laughs>
명확해. 이케아는 돈가스가 맛있다.
응. 음.
어때?
맛있어. 맥도날드 같아.
맛있는데? 야, 무슨 스웨덴 마켓 있던데 거기 안 가보고 싶어? 슈퍼마켓 같은 거 있던데?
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우와. 양파튀김이야. 양파튀김을.
여기 있잖아, 여기.
오.
하나 사야겠어.
맛있잖아.
어디서 있었어?
이거 저기.
예, 나도 그거 먹어야지. 우와. 오.
맛있다. 딱 맛있네?
오!
오!
햄인데?
제법.
예쁘다.
오, 그때보다 훨씬 난데?
대박이다.
이게 pickling salt로 하면 거기 아질산염이 있어서 거기 햄 만들 때 들어가는 성분이거든?
응. 응. 응.
그 색깔이 빨갛게 돼.
음.
진짜 햄처럼. 근데 그 아질산염이 몸에 안 좋으니까.
음. 그럼 이게 더 좋은 거네요.
네.
이게 그 피스타치오 아니야?
너무 맛있어. 뭐지? 난 황치즈. 그거 잊을 수가 없어.
맛있네.
응. 이거 다 먹었지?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쉽지 않아요.
자, 시작할게요.
네.
자, 시작.
뭘 어떻게 하라고요?
네. <laughs> 거기 있는 제품을 하나씩 말하라고요. 잠깐만, 나도 지금 준비가 안 됐어.
이런 식으로 해도 돼?
어?
그래. 어쨌든 집히는 대로 한번 정리해봅시다.
어? 뱀부.
밤부베베 bodysuit요.
밤부베베 bodysuit?
네.
밤부베베 bodysuit. 어.
그리고 가제 수건 6조각.
어. 6개? 가제수건.
얘가 뭐지? 내가
<laughs> 저게 뭐지? 저 이불, 그 뭐지?
싸개 같은 거 같아.
이불인가?
이불은 아니, 이게
어쨌든 손수건으로 치자.
네. 뭔가 싸개로 추정되는데 나는 이게 싸개인 것 같아.
기저귀는 아니, 천기저귀는 아니겠지?
그치, 천기저귀는 아니겠지.
싸개로 추정된다고?
싸개로 추정됨이라고 써놔. 싸개로 추정됨. 하나.
팬티 기저귀야. 이제 기저귀로 넘어갔어요?
네.